한국에서 노인이 된다는 것은 곧 빈곤과의 전쟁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OECD가 발표한 한국의 66세 이상 노인 빈곤율은 회원국 평균의 3배를 넘는 40.4%로 압도적 1위를 기록했고, 76세를 넘으면 무려 절반이 빈곤선 아래로 떨어지고 맙니다. 평생 성실히 살아왔는데도 나이 들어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빈곤의 수렁에서 허덕이는 걸까요? 문제는 단순히 돈이 부족한 데 있지 않습니다. 흔들리는 가족 구조와 허술한 사회 안전망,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가진 막연한 믿음과 안일한 준비가 만들어낸 현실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노후를 파괴하는 5가지 함정을 함께 점검하고 여러분 인생 후반전을 안정과 여유로 바꿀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혜의 꼭대기.
첫 번째, 아직도 수입이 계속될 거라 믿는다. 은퇴 후에도 지금처럼 수입이 계속될 거라 믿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늘 우리의 예상과는 다른 길을 걷습니다. 은퇴라는 것은 마치 맑은 날 갑자기 찾아온 폭풍우처럼 예고도 없이 닥쳐오곤 합니다. 2022년 실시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직장인들은 평균적으로 53세면 사실상 직장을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법정 정년이 60세지만 실제로 끝까지 일하는 사람은 겨우 10명 중 1명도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회사의 권고사직이나 구조조정 또는 건강 악화 등의 이유로 갑자기 소득이 끊기는 상황을 맞게 됩니다. 그러니 나는 아닐 거야 하는 막연한 낙관주의는 은퇴를 준비하는 가장 위험한 함정 중 하나입니다. 몇 해 전 경기도에 사는 61세 김 씨는 평생 작은 기업에서 성실히 근무하다 명예퇴직을 권유받았습니다. 회사에서는 퇴직금을 두둑하게 주겠다며 달콤한 말로 설득했지만 그것이 경제적으로 독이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퇴직 후 김 씨는
아직 젊고 건강하니 어떤 일이든 시작할 수 있을 것이야.
라는 생각으로 자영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시장 상황은 예전과 달리 냉혹했습니다. 식당, 카페, 심지어 편의점까지도 경쟁이 심해 계속 손실만 쌓였습니다. 결국 몇 년 만에 준비한 돈은 모두 사라졌고 김 씨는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 노동자로 전락했습니다. 김 씨는
젊었을 때 번 돈이 그렇게 빨리 사라질 줄 몰랐다.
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더욱 불행한 것은 김 씨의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과로와 스트레스로 심장병 진단을 받고 병원 신세를 지게 되자 수입은 완전히 끊겼습니다. 한 번 끊긴 소득은 다시 연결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다는 걸 그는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나는 은퇴 후에도 어떻게든 계속 일할 수 있다.
라며 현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고령층 고용률은 OECD 평균을 크게 웃돌 만큼 높은 편입니다. 그러나 이 숫자의 이면은 참담합니다. 65세 이후의 일자리는 대부분 편의점 아르바이트, 청소노동, 단순 생산직 등 임시적이고 저임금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의 가처분 소득은 현역 시절 대비 60% 수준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결국 힘겹게 일하지만 손에 쥐는 돈은 턱없이 부족하고 모자라는 돈을 메우기 위해 소중히 쌓아둔 자산을 헐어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빈곤으로 가는 급행열차를 타는 것입니다.
지금 잘 벌고 있으니 미래도 걱정 없다.
라고 생각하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위험입니다. 속담에도 있듯
지갑은 열릴 땐 넓지만 닫히면 너무나 빨리 닫힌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현재의 수입을 계속 기대하기보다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을 때 절약하고 저축하며 비상금을 마련해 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생의 가혹한 현실을 기억하십시오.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은퇴는 달콤한 휴식이 아니라 혹독한 생존 투쟁입니다. 은퇴 후의 삶을 두려움이 아닌 여유와 평안으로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현실을 직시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작은 준비가 훗날 큰 위기를 막아줄 방패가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연금 하나면 충분할 거라 기대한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연금 부어놓았으니 노후엔 편히 쉴 수 있겠지.
정말 그럴까요? 실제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연금만으로 노후를 보내는 것은 환상에 가깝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이 받는 국민연금의 평균 금액은 월 30만 원에서 많아야 40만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비용, 즉 최저생계비는 월 120만 원이 넘습니다. 연금만으로 살아간다는 건 애초부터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는 68세 이순옥 씨는 평생 작은 의류가게를 운영하며 악착같이 일해왔습니다. 그녀는 젊었을 때부터 국민연금만 꾸준히 넣으면 노후는 편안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그녀가 받는 연금은 고작 34만 원. 월세 40만 원을 내면 당장 생활비가 마이너스입니다. 결국 이 씨는 허리 통증에도 불구하고 매일 새벽 시장에서 채소를 다듬는 일로 추가 소득을 얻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현실이 결코 이순옥 씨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나라 전체 노인 인구 중 약 90%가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같은 연금을 받고 있지만 모든 연금을 합쳐도 월 평균 60만 원에 불과합니다. 결국 10명 중 9명은 매달 100만 원도 되지 않는 돈으로 살아가고 있고 그중 약 21%는 25만 원조차 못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연금 하나에만 기대는 것은 바람 앞에 촛불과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속담 중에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노후 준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연금 하나에 의지하면 작은 위기에도 우리의 인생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연금 외에도 다양한 소득원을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개인연금을 추가로 가입하거나 저축과 투자 등 다양한 방법으로 수입원을 늘려야 합니다. 취미를 살려 소소한 수입을 올릴 수 있는 부업이나 파트타임 일거리도 미리 찾아놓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사례로 서울에 사는 65세 최진호 씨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그는 공기업에서 정년퇴직 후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으로 노후를 대비했다고 믿었지만 연금만으로는 병원비와 생활비를 충당하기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은퇴 후 작은 사진관을 열어 소득을 보충하고 있습니다. 그는
연금만 믿었던 내가 너무 순진했다.
라고 말하며 후배들에게
연금 하나로 절대 안심하지 말라.
라고 충고합니다. 노후를 위해 우리는 연금을 든든한 기둥으로 여길 것이 아니라 여러 기둥 중 하나인 버팀목 정도로 생각해야 합니다. 연금 하나에 기대는 순간 노후는 점점 더 위태로워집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인생 후반전을 안정적으로 보내고 싶다면 한 가지 소득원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안전판을 마련해야 합니다.
연금 외에도 작은 저축과 투자 그리고 가벼운 일거리까지 준비해 두면 훨씬 더 든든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노후를 좌우하는 건 결국 우리의 준비입니다.
작은 구멍이 큰 배를 침몰시킨다.
라는 말처럼 작은 대비 하나가 큰 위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노후 계획에는 연금 외에 또 다른 기둥이 있는지 반드시 점검해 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내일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자식이 도와줄 거란 믿음을 버리지 못한다. 과거에는 자녀를 잘 키우면 노후 걱정은 없다는 말이 당연하게 통했습니다. 부모의 노후는 자식의 몫이고 그것을 효도라고 여겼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지금까지도 유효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오히려 이 믿음이 노년의 빈곤을 초래하는 결정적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최근 실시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중장년층의 무려 89%가 나이가 들어 몸이 불편해졌을 때 자녀에게 부양을 기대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과연 이들이 진심으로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을 준비를 철저히 했는지는 의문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마음속 깊은 곳에 그래도 내 자식인데 라는 기대를 쉽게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러나 자녀 세대의 삶은 이미 녹록지 않습니다. 30대 중반의 직장인 정미선 씨는 부모님에게 생활비 일부를 드리고 있었지만 최근 출산과 함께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육아 비용과 주택담보대출 이자 때문에 부모님께 드리던 돈을 줄일 수밖에 없었고 결국 마음이 불편해져 부모님께 전화를 자주 걸지 않게 됐습니다. 정 씨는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에 연락을 피하게 되더라.
라며 씁쓸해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경제 문제로 인해 오히려 악화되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 서울에 사는 70세 이광호 씨는 자식들에게 노후를 의존했던 전형적인 경우입니다. 퇴직 후 이 씨는 가진 돈을 자녀들 결혼자금에 아낌없이 내놓았고 정작 본인의 노후자금은 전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각자의 삶을 살아가기에도 벅찼고 결국 아버지를 돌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 씨는
내가 헌신적으로 키웠던 자식들이 결국은 등을 돌렸다.
라며 분노했지만 이는 애초에 잘못된 믿음으로 인해 자초한 비극이었습니다. 자녀와의 동거 비율만 봐도 상황의 변화는 뚜렷합니다. 2020년만 해도 약 20%였던 부모 자녀 동거율이 최근 3년 사이 10%대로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자녀가 바로 옆에 살지도 않는데 경제적으로 지원을 기대하는 것은 더욱 어려워진 시대입니다. 이제는 자녀에게 기대는 노후가 아니라 스스로 지탱하는 노후가 필수적입니다. 그렇다고 자녀를 원망하거나 자책할 일도 아닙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는 옛말처럼 애초에 자녀에게 의존하는 마음 자체를 내려놓는 것이 모두가 편안한 길입니다. 자식들에게 경제적으로 기대지 않을 때 비로소 부모와 자녀 모두 자유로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노후는 스스로 준비한 만큼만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부모는 부모의 삶을, 자식은 자식의 삶을 살게 하라.
라는 말처럼 각자 독립적이고 자립적인 삶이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유지하는 지름길입니다. 막연히 자녀에게 기댄다면 결국 빈곤과 실망이라는 비극적 결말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노후는 자녀가 아닌 내가 스스로 책임지는 시대가 이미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자신의 노후를 위해 작은 준비라도 시작하십시오. 이제 효도도 셀프라는 농담이 현실이 된 이 시대에 스스로 노후를 준비하지 않으면 결국 남는 건 외로움과 빈곤뿐입니다. 인생의 황혼을 외롭고 초라하게 보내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자립을 위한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네 번째, 체면과 소비 습관을 바꾸지 못한다. 은퇴 후에도 예전처럼 살아가려는 마음이 얼마나 위험한지 사람들은 잘 깨닫지 못합니다. 돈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은데 소비 습관과 체면은 여전히 과거에 화려했던 시절을 따라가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외면하면 그 대가는 혹독합니다.
체면이 밥 먹여주지 않는다.
라는 말처럼 우리가 무리하게 유지하려는 자존심이 결국 우리의 노후를 갉아먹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의 은퇴 가구 소비지출 통계를 보면 매우 충격적인 결과가 나타납니다. 은퇴 직후 첫 1년 동안 소비는 오히려 현역 시절보다 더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득은 급격히 떨어지지만 소비는 그대로 유지되거나 심지어 더 늘어나기 때문에 자산이 급격히 고갈됩니다. 보통 은퇴 후 3년쯤 지나야 겨우 지출이 조금씩 줄기 시작하는데 그때쯤이면 이미 많은 자산이 사라진 뒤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63세 김영철 씨는 2년 전 대기업에서 은퇴했습니다. 그는 퇴직금과 약간의 연금 덕분에 별 고민 없이 편안한 노후를 보낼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그는 퇴직 후에도 예전처럼 골프 모임을 계속 나가고 친구들의 경조사에 빠짐없이 참석하며 큰 금액의 부조금을 냈습니다. 또한 자녀 결혼식을 크게 치러야 한다는 강박감에 무리하게 돈을 써 결국 몇 년 만에 퇴직금을 모두 써버렸습니다. 그는 결국 대출까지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되었고 지금은 생활비를 걱정하며 불안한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 씨는
내가 왜 진작 지출을 줄이지 못했을까?
라는 후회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 씨와 같은 사례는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몸에 밴 소비 습관과 타인의 시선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의 눈을 신경 쓰다 보면 결국 내 눈에서 눈물이 난다.
라는 말처럼 타인의 시선과 체면을 위해 소비를 계속하다 보면 결국 빈곤이라는 무서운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은퇴 후에는 즉시 소비 습관을 현실에 맞게 바꿔야 합니다. 큰 집에 남는 방이 있다면 작은 집으로 옮겨 주거비를 줄이고 유지비가 높은 큰 차는 경제적이고 실속 있는 작은 차나 대중교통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여행이나 외식 등도 꼭 필요한 수준에서 절제하며 지출을 관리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이런 선택이 자존심 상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지출 관리가 결국 미래의 빈곤을 막아주는 가장 확실한 방패가 됩니다.
작은 구멍 하나가 큰 배를 가라앉힌다.
라는 말처럼 사소한 지출 하나하나를 관리하지 않으면 큰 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은퇴 후 경제적 안정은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삶이 아니라 나 자신의 행복과 실속을 최우선으로 하는 삶에서 시작됩니다. 남들의 눈치 보느라 힘겹게 허세를 부리며 살지 말고 지금 바로 용기를 내어 현실을 받아들이고 검소한 생활을 선택해야 합니다. 체면이라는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가 당신의 노후를 빈곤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건강보다 돈을 더 늦게 준비한다. 사람들은 노후 준비라고 하면 대부분 통장 잔고와 같은 경제적 문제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를 맞이한 사람들에게 진짜 두려운 것은 돈보다 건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종종 잊고 사는 가장 뼈아픈 진실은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라는 것입니다. 서울에 사는 67세 이정숙 씨의 사례는 매우 생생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 씨는 30년 넘게 은행에서 근무하며 꼼꼼하게 노후 자금을 모았습니다. 정년퇴직 직후 통장엔 퇴직금과 저축으로 2억 가까운 돈이 있었고 주변에서는 그녀를 성공적인 노후 준비의 표본이라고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씨는 퇴직한 지 불과 1년 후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병이었지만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이야.
라고 처음에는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암 치료는 이 씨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비용이 들었습니다. 건강보험이 지원하지 않는 항암제와 수술 후 관리비, 추가 치료를 위한 각종 검사비 등이 쌓이면서 단 몇 년 만에 모아둔 돈의 대부분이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결국 살던 집까지 처분하고 작은 임대 아파트로 옮겨야 했습니다. 이 씨는 한 인터뷰에서
평생을 열심히 일해 돈은 모았지만 건강을 준비하지 못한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실수야.
라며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정숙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통계를 보면 한국의 65세 이상 인구는 전체 인구의 18%에 불과하지만 이들이 차지하는 의료비 비중은 전체 의료비의 44%에 달할 정도로 심각합니다. 고령층 한 사람당 평균 의료비 지출액이 연간 500만 원을 넘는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강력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간병비나 비급여 치료비 등 직접 부담해야 하는 비용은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개인이 느끼는 부담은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 큰 병에 걸리면 수천만 원 이상의 치료비가 쉽게 들어가고 자칫하면 삶의 터전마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처럼
병 앞에서는 억만장자도 장사 없다.
라는 현실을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준비가 부족하면 그동안 피땀 흘려 모은 재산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안정된 노후는 순식간에 빈곤과 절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건강관리는 결코 뒤로 미뤄둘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운동을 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병을 예방하며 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노후 대비입니다. 우리가 백약이 무효라고 말하는 상황을 맞이하지 않으려면 건강을 노후 준비의 가장 중요한 축으로 삼아야 합니다. 건강을 챙기는 일은 먼 훗날의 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 해야 하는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가장 현명한 저축은 건강에 투자하는 것이라는 말처럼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건강에 아낌없이 투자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노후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결론, 작은 준비가 모여 만드는 노후의 차이. 지금까지 우리는 62세 이후 많은 사람들이 왜 가난의 늪으로 빠져드는지 그 결정적인 5가지 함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막연한 낙관주의, 연금에 대한 과신, 자녀에 대한 기대, 소비 습관을 고치지 못하는 태도, 그리고 건강보다 돈을 더 늦게 준비하는 습관들이 우리의 노후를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OECD 국가 중에서 단연 1위입니다. 75세 이상 노인의 절반 이상이 가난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가난은 어느 날 갑자기 불운처럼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틈이 거대한 둑을 무너뜨린다.
라는 말처럼 사소하게 보였던 잘못된 선택과 준비 없는 삶이 쌓여 우리를 빈곤의 절벽으로 밀어붙인 것입니다. 물론 이런 현실에는 사회적인 요인도 큽니다. 고령화 시대에 아직 완성되지 못한 연금 제도와 부족한 사회 안전망, 늘어나는 저임금 일자리와 같은 문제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의 노후를 결정짓는 최후의 열쇠는 국가나 사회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회 시스템도 개인의 준비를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 뛰어야 한다.
라는 말처럼 지금 당장 작은 준비와 행동을 시작하지 않으면 미래의 삶은 고통스러운 달리기처럼 힘겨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이면 그것이 바로 노후 빈곤을 예방하는 가장 강력한 백신이 됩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내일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막연한 기대와 안일한 습관에서 벗어나 현실을 직시하고 준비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가난이라는 길이 기다리고 있지만 준비한다면 안정과 여유라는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와 결심이 결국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노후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준비한 사람에게만 평안한 미소를 선물합니다. 이제부터라도 현명한 선택과 행동으로 내일을 바꿔보십시오. 가난은 하루아침에 찾아오지 않지만 준비된 사람에겐 결코 찾아오지 않는다. 라는 이 말을 가슴에 새기며 오늘 바로 노후 준비의 첫걸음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노후라는 긴 터널 앞에 서 있습니다. 이 터널을 어둡고 두렵게 만들 것인지 밝고 든든하게 만들 것인지는 바로 지금 여러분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노후 준비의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서로의 지혜가 모이면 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미래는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준비하는 자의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통해 내일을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꼭대기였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